네, 안녕하세요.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. 진리만 전도하려고 합니다. 진리에만 관심을 가지려고 하고요. 네, <laughs> 아유, 죄송합니다. 어, 이제 확실히 어, 이 하나님의 이제 재앙의 어떤 징조가 보여. 이렇게 더운 적이 없어요. 지금 구월인데, 구월 다 다가오는데 팔월 이십구일이죠 오늘이? <laughs> 그런데도 더워. 어, 하나님이 조금 맛을 보여주시는 겁니다. 본격적으로 어, 소위 이제 그 재앙이 시작이 되면 이런 건 상상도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니에요. 죽음에 이르는 어, 그런 자연재해들이 이제 마구 옵니다. 오늘 제가 어, 이 영상을 찍게 된 동기는, 아, 사람들이요, 그렇게 훌륭하고 제가 존경도 하고 뭐 나름 나름 그 굉장히 깨달은 얘기들을 성경을 많이 읽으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인데도 그 완전치 않잖아요. 뭐 저도 완전치 않고 모든 사람이 완전치 않으니까 하는데 삼천포 가는 소리를 딱 한다고요. 뭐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뭐 천안에서 어떻게 잘못 가면 삼천포로 간다며요? <laughs> 그래서 우리 우리 세대에는 뭐 삼천포로 빠지다 그러면 이제 잘못된 길을 가, 걷는다 이건데, 이제 그거를 보면서 어, 왜 저분이 저런 걸 찍었을까 그러고 제가 그분의 영상을 다 들어봤어요. 그랬더니 아, 인간은 완전하지가 않구나. 음, 할 수 없지 뭐. 뭐 때문에 그러냐면요, 제가 어 이제 그 제가 만든 자료를 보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먼저 아유, 요거부터 봐야 돼. 쓴뿌리가 만들어지는 원리와 과정, 그리고 성경의 권면. <laughs> 야, 나 저걸 읽으면서, 저걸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, 어, 이게, 그러니까 저런 것들이 어떤 그 종교적으로 교회에서 남을 헐뜯을 때 쓰던 버릇이에요. 저 쓴뿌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조차 전혀 생각지도 않고 그냥 인간이 자기를 옹호하고 남을 비난하기 위해서 아무거나 갖다 주워 쓰는 거예요. 근데 저기서 쓴 뿌리, 그러니까 쓰다, 뿌리 이런 걸 가지고 어 자기가 자기 나름대로 막 그 어떤 율법의 정죄를 마구 보내는 거예요. 저기 보면 쓴뿌리가 만들어지는 원리와 과정 그랬는데 원래 쓴뿌리가 없어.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어떤 것 때문에 이제 쓴뿌리가 만들어지게 되고 그 만들어지게 되는 원리가 뭐며 과정이 뭐냐 그러면서 어 시편 오십오 편 십구 절에서 십오 절에서 십구 절을 들었는데 어 우리 정 목사님 나 실망이 너무 커요. 저 쓴뿌리에 관한 이야기는 굉장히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. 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성경에 많이 나오냐면 쓴뿌리, 쓰다, bitterness입니다. bitterness. 여기 bitter, bitter는 쓰다 그런 얘기죠. 이거는 sweet에 반대되는 개념이에요. 그래서 달콤하나 그러나 쓰다, 쓰다는 것의 전형적인 식물로서 얘기하는 게 쑥이에요. 그래서 쑥이라고 하는 건 이제 저주와 재앙의 결과로 나타나는 씀이죠. 어? 그래서 이 쓰다는 말, 어, 이 쓴물, 이 말이 어디서 나오냐면 그 우리 선지, 선지자 중에 이제 굉장히 유명한 아들급, 자녀급 선지자가 엘리사입니다. 그래서 엘리사가 어, 선지학교를 만들고 어, 어떤 물에서 이제 그 나름대로 그 물을 떠다가 먹는데 그 물에서 쓴맛이 나면서 이제 여러 가지 그 뭐 독같이 작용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정확하게 무슨 잎사귀인지 모르겠는데 갖다 뿌리니까 독성이 다 사라지고 먹어도 된다 그랬어요. 그때 그 표현할 때 쓴물이라는 단어를 씁니다. 그래서 이 쓰다는 표현을 저렇게 쓰다 쓴 거, 쓴물이 생기는 쓴뿌리에 뭐 만들어지는 과정 그런 게 어디 있어? <laughs> 아이 참. 본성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 안에 들어있는 더러운 본성, bitterness. 참 한심하더라고요. 먼저 그러면 이 쓴뿌리를 지멋대로 해석하는 사람이 이제 저분은 원래 안 그런 줄 알았는데 지멋대로 저렇게 해석을 하니까 교회 가면 꼭 가면 뭐 쓴뿌리를 내지 마세요 그러잖아요. 목사가. 이제 저한테 싫은 소리 하면 쓴뿌리, 저한테 좋은 소리 하면 훌륭한 분, 이렇게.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. 쓴뿌리라는 건. 자, 먼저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에 나와 유일하게 신약 성경에서는 처음 나오는데 사실은 자주 나와요. 이 쓴이란 단어는. 근데 단지 우리 한글로 볼 때는 쓴, 이, 이 단어를 쓴 것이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에 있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장난질하죠. 너희는 돌아보아. 그러니까 looking diligently. 뭐 돌아보아야. 그냥 보아라. Looking. 열심히 살펴봐. Looking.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하고. Any man fail of the truth, truth, grace of God. 하나님의 은혜에 실패한 자들, 은혜를 못 받은 자들이란 말이에요. fail이라는 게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? 두려워란 말이 어딨어? 살펴보라는 얘기지. 또 그리고 이제 또 뭐라고 그러냐면 lest any, 여기 lest란 뭐뭐 하지 않도록 any root of bitterness, 어떤 형태의 이 쓴 그것의 뿌리, 뿌리라는 건 근원이요, 시초요, 후손이요 이런 뜻입니다. 뿌리. 그래서 어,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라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그 뿌리 밑바닥에 보면 돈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악들이 이렇게 배어 나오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쓴 뿌리라는 건 이 악독을 내는 뿌리가 그 속 안에 있단 말이죠. 한마디로 믿음이 없다는 얘기예요. 뿌리가 나서 spring up, 솟아나온 bitterness의 뿌리가 trouble you, 너를 괴롭게 한다. 이 괴로운 건 믿음이 있는 너를 괴롭힌다는 얘기지 아무나 괴롭혀? 그럼 왕을 괴롭히는 왕에게 바른 얘기를 하는 선지자도 bitterness야? 말도 안 돼. Thereby many be defiled. 바로 이 bitterness로 인해서 defiled, 타락한단 말이에요. 더럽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 말하는 쓴이라고 하는 이 bitterness, 여기, 여기 쓴이라고 표현했지만 어, 이 쓴이라는 건 형용사 아니에요. bitterness는 명사잖아요. 그러니까 씀의 뿌리가 나서 그러니까 씀이라는 건 뭐냐면 악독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악독에도 똑같이 bitterness를 사용해요. 영어로 해석할 때. 그래서 bitterness라는 건 악독. 다시 말하면 독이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악한 독이에요. 좋은 독이 아니고.
악독, 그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더럽혀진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쓴 뿌리 또는 악독의 뿌리라는 것은 한마디로 사단 마귀의 사주로 인해서 나온 독설일 가능성이 많죠? 네, 보겠습니다. 악독의 뿌리, 쓴 뿌리, 쓰, 씀의 뿌리의 원인은 이제 그 성경 그걸 보면 그대로 놔서 놔두고 얘기를 해보면 여기 나오잖아요. 하나님의 카리스토스 은혜로 가는 그 은혜로 가는 그것에 fail 하게 되는 그 이유가 뭐냐면 그것은 어, man tis, 요게 뭐냐면 리조, 이 리조라는 건 어, 뭡니까, 저 뿌리란 뜻이에요. 여기 피크리아스, 피크리아스라는 게 쓰다는 얘기예요. 씀, 쓴. 그래서 그 쓴 뿌리 하면 요게 피조 피카리아, 피, 어, 피크리아스, 피크리아스가 쓴 것의 뿌리를 얘기하는 거예요. 왜 원인, 그 원인이 뭐냐면, 뭐 원인을 분석한대. 하나님 모든 사람이 화평과 거룩함을 쫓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주를 보지 못했다. 다시 말하면 주로부터 죄사함을 받지 못하고 주와 관계가 없다는 뜻이에요. 그걸로 인해서 쓴 뿌리가 나는 거죠. 여기 보면 any man fail of grace of God. 하나님의 은혜를 못 받은 거예요. 은혜라는 게 뭡니까? 믿음을 주시고 말씀을 주셔서 그 안에 믿음이 생기게 하는 거죠. 그게 없기 때문에 여기 말하는 리자 피크리아스가 나오는 거죠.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. 아, 이렇게 있는데 눈을 뜨고 뭐 입을 열어가지고 뭐 독서를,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앉았어. 이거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생겨난다. 은혜를 못 받았기 때문에 생겨난다는 말이에요. 근데 뭘 엉뚱한 소리를 자꾸만 해대. 자, 쓰다는 말, 쓰다는 말. 여기 피크리아, 쓰다. 어, 이 쓰다, 모든 씀을 뭐라고 번역했냐면 모든 악독 이렇게 번역했습니다. 악독. 악독이 뭐예요? 하나님을 대적하는 말들이죠. 이 독이 있어서 이 악독은 bitterness, 악독은 악하면서도 남을 더럽힐 수 있다. 즉 bitterness란 거는 거죠. 여기서 보면 let all bitterness, 이게 악독이에요. 모든 악독과 and wrath와 anger과 clamor, 떠드는 것과 그리고 evil speaking, 악을 말하는 것, 이런 것들을 다 제해버려. 모든 malice, 악의와 함께 다 버려. 이런 뜻이에요. 그럼 여기 보면은 여기 보세요. 파자, 피크리아, 모든 악독, bitterness, 악독, bitterness를 버려. 그래서 bitterness라는 건 악독이라는 의미지 무슨 기분 좋게 나쁘게 하고 이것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 말씀을 이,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자세히 보고 해야지. 쓰다라는 말 자체는 이 말씀을 보면 악독이란 말이다. 대표적으로 이 악독함을 어, 악독하다고 얘기한 자가 누구냐면 바로 믿음이 없는 마술사 시몬입니다. 걔에게 bitterness라는 단어를 써요. 자, 이제 좀 감이 오시죠? bitterness. 여기 πικρίας라고 하는 이 씀이라는 단어는 악독이라는 단어로 바뀐다. 이 ῥίζα πικρίας라는 쓴 뿌리라고 하는 이 단어, 이 뿌리는 시작점, 근본이란 뜻이고요. 여기 보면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구 장 십팔 절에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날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, 여호와를 떠나서, 다시 말하면 배신하기 때문에, 믿음, 오늘날로 치면 믿음이 없기 때문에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까지 가서 섬길까 염려하여. 뭐예요? 우상 숭배하는 거, 배신하는 거죠. 이 배신으로 인해서 독초와 독초 먹으면 죽죠. 이 독초랑 bitterness랑 같은 얘기라고 보면 됩니다. 독초 어? 와 쑥의 뿌리, 쑥이라는 게 bitterness예요. 여기 wormwood라고 되어 있는데 이 쑥은 쓰다. 쑥의 뿌리가, 여기 뿌리라는 말이 여기 root, 무슨 root예요? 어, gall, 독초를 bear, 낳고 wormwood를 만들어내는 쓴 것, bitterness를 만들어내는 그 뿌리, 그 뿌리를 너희 중에서 잊지 않도록 해라. 뭐예요? 여호와를 떠나는 행위죠. 이런 자들이 있지 않게 하라는 얘기죠. 무슨 bitterness가 네 기분 나쁘게 한 거야? 이상한 놈들이 많아요. 지멋대로 성경을 네 멋대로 해서 그래? 자, 이제 쑥에 대해서 잠깐만 얘기하고 넘어갈게요. 잠언 오 장 삼 절에 보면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, 당장은 음녀의 입술을 보면 꿀이 떨어지는 것 같고 달콤한 것 같죠? 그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며 아주 부드럽고 매끈매끈하고, 나중은 그러나 쑥같이 쓰고 요 wormwood 같이 bitter as wormwood, 쑥처럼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워. 죽인단 말이에요. 두 날 가진 two-edged sword처럼 날카롭단 말이에요. 즉 이 쑥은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. 이 쓰다는 말은 그 속 안에 독이 있단 말이에요. 겉으로는 꿀처럼 보이지만. 그러면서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구 절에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. 이 쑥은 고초와 재난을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wormwood라는 이 쑥이란 단어는 고난을 의미하는 겁니다. 그 겉으로 볼 때는 뭐 달콤할 수도 있죠. gall이라는 건 뭐라 했어요? 담즙. 아까 gall 나왔죠? 쑥과 gall 어디서 나왔어요? Gall 한번 볼까요? 여기 독초, 이게 gall이죠? 독초. 담즙, 이것도 gall이죠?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. 이게 고난과 재난이에요. 쑥이라는 건. 겉으로 보면 꿀처럼 달아도 그 순간에 달다고 먹으면 이제 쑥같이 쓰면서 죽는 거야. 그게 쑥이에요. 그래서 wormwood, 쑥, bitter 같은 얘기예요. 자, 쓴맛이라는 건 입의 악독을 말합니다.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사 절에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할 때 저주와 악독이라는 단어의 이 악독이란 단어는 bitterness, 쓴, 씀, cursing, 저주와 씀이 가득하단 말이에요. 악독이. 먹으면 죽어요. 그래서 여기 피크리아스, 이게 쓴맛이지 무슨 쓴 뿌리가 만들어질 때 뭐 멀쩡하던 놈이 뭐 생각을 잘못해가지고 뭐 쓴, 왜 그러지? 이 목사들은요, 본질이 아주 완전하게 그 뜯어내지 않으면 꼭 삼천포 가는 소리 꼭 해요. 남 거 인용하고. 원어를 찾아봐. 그 뭐 나는 별로 그렇게 훌륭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, 그 유명한 사람이, 설교하는 사람이 그 얘기 하대. 원어를 찾아보면 명확한데 원어를 찾지 않고 자기 생각을 동원하는데, 피크리아스, 쓴맛, 이것이 바로 악독으로 해석되어 있는데요. 대표적인 악독의 형태로 사도행전 팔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, 이 누구냐면 마술사 시몬인데요. 이자가 성령 받는 걸 보고 내가 돈을 줄 테니 나도 성령을 받게 하소서. 그게 왜 그래요? 왜 그런 말이 나오죠? 그 말 자체가 악독이에요. 근데 그를 믿는다고 따라다닌 거예요. 그 말을 듣고 그 말이 옳은 줄 알죠? 행한 행실로는 사실 마술사 시몬만큼 열심을 낸 사람도 없습니다. 그런데 그 속 안에 악독, bitterness가 가득한 거고, 그걸 내버려 두면 그로 인해서 같이 죽어요. 독초가 되는 거예요. 여기 보면 gall of bitterness, 쓴 gall이 뭐예요? 독초, 악독이 가득하구나. The, in the gall of bitterness. 어? 너는 아주 bond of iniquity, 불의, 악, 악의, 악의에 완전히 본드 붙어있는 자구나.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 악독, bitterness, 악독입니다. 피크리아스, 어, 요게 뭐냐면 코렌, 아주 그 악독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런 피크리아스가 내한테 가득하구나. 너 마술사 시몬아, 너 회개해서 혹시 용서해주면 다행인데 안 될 가능성이 많어. 그런 얘기예요. 무슨 뭐 쓴뿌리라는 게 뭐 쓴뿌리가 생기는 과정이래. 그 믿음이 있는 자가 악독을 내? 말도 안 되는 소리. 아유, 희한해. 그러니까 한글에 쓰다는 말과 뿌리라는 말이, 뿌리는 또 좋은 건 줄 알아. 그걸 막 지멋대로 섞어가지고, 이 쓴 것이라는 말은, 이 쓴 뿌리에 이 쓴 것이란 말은 구약성경에서 쓴 것, 쓸개, 쓴 쑥, 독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. 여기 이제 신명기 이십구 장 십팔 절부터 이미 한번 예를 들었었죠. 애가 삼 장 십오 절, 애가 삼 장 십구 절, 잠언 오 장 사 절 제가 다 예를 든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암몬서 육 장 십이 절을 보면 이 쓰다고 하는 것은 다 이런 것과 관련이 있다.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불의한 행동 또는 정욕 이런 것들로 쓴맛이 생긴단 말이에요. 뭘 쓴맛이?
어떻게 생긴 원인을 분석하겠대. 아니, 그 꼬라지 한번 더 보고 갑시다. 쓴뿌리가 만들어지는 원리에. 그런 게 어딨니? 믿음이 없는 거지. 과정, 무슨 과정 있어? 배신한 거지. 성경에 무슨 권면 있어? 죄인데. 아, 이분도 좀, 나 이거 듣고 깜짝 놀랐어요. 아, 이분도 좀 이상하구나. 네, 제가 뭐 계속 얘기해야 그렇고, 네, 줍니다. 네, 그래서, 어, 여기 저 프리즘 렌즈 이제 돈 받으려고 이렇게 <laughs> 그냥 이해하세요. 보세요, 내용만. 자, 오늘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고, 또 여러분들 이제 이것도 지우고, 네, 여러분들 이제 그 뭐 쓴뿌리에 관해서는 아주 정확하게 정착을 시키세요. 네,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음, 어, 오늘 굉장히 짧게 했네. 네, 감사합니다.